광산기업 자금광업 살펴봅니다. 전기차 배터리 소재 관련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닝더스다이가 1세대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자체 개발해 공개한 후 나트륨 소재 배터리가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최대 광산기업인 자금광업이 광산자원 인수를 통한 리튬 개발 모색에 나서겠다는 의지를 피력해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오랜 기간 축적한 광산 개발 경험과 노하우까지 더하면 현재 리튬 광산을 개발하고 있는 타 업체보다 더욱 경쟁력이 있다는 게 자금광업의 판단입니다. 리튬 광산 개발에 곧바로 착수하기보다는 사업을 금과 구리, 아연 생산에 국한하지 않고 더 많은 발전 기회를 모색하겠다는 의미라고 설명했는데요. 코발트와 니켈 등 양극재 소재 사업에도 관심을 기울이고 있고 음극재 원재료이자 전기차 배터리 핵심 소재인 동박과 관련한 연구도 진행 중입니다. 자금광업이 구리를 생산하고 있고 동판시장에서 40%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동박 생산으로도 사업 확장을 모색하고 있는 건데요. 다만 구체적인 일정은 아직 없으며 향후 진전된 소식이 나오는 즉시 공시할 예정입니다. 자금광업은 금과 구리 등 금속 광물자원 탐사와 개발, 광산기술 응용 연구를 주력 사업으로 하는 글로벌 광산기업으로 현재 H주와 A주에 동시 상장되어 있는데요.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올 2분기 사상 최고 실적을 기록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올 2분기 달성한 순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199.64%에 달하는 높은 신장률을 보였는데요. 생산량 증가와 가격 상승이 2분기 최고 실적 달성의 원동력이 됐고 구리 사업도 호실적 달성에 적지 않은 기여를 했습니다. 회사는 금 매장량이 2,300톤이 넘는 광산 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 세계 순금 생산기업 상위 10위권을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자금광업의 신규 사업이 본격적인 생산에 돌입함에 따라 향후 금과 구리 생산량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국신증권은 2021에서 2023년 자금광업의 매출과 순이익이 증가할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으며 매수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다만 경계해야 할 리스크로 금, 구리 등 제품 가격 변동 가능성과 해외 경영 리스크, 비철금속 수요 위축 가능성 등을 제시했습니다. 광산기업 자금광업 살펴봤습니다.
본 기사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주식 거래를 유도하지 않습니다.